잘 공사 잘 해보겠습니다. 네. 네, 설비하고 전기 다 어느 정도 완료했고요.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저기 쌍문동 쪽에 저희 미용실 처음 착공하는 현장이 있어가지고 거기 방문하려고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빨리 씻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쌍문동 방문해서 전기하고 설비 진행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영하 11도네요. 너무 추워요. 빨리 겨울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현장도 이쁘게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가 딱 붙어 있어요.
1,100원에 되는 거네요.
네, 저희 쌍문동에 있는 현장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대략 평수가 한 30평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이제 보시면 천장도 이렇게 이쪽은 좀 깨끗한 방면에 이쪽은 좀 난해하죠. 지저분해요. 이게 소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대롱대롱 다 매달려 있고, 예. 그리고 소방도 다시 다 상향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전체적인 벽면도 지저분합니다. 여기는 포인트가 여기 중간 기둥, 이 기둥을 감싸고 아주 큰 시술대로 테이블로 바뀔 거예요. 그게 포인트고, 웅장하게 들어갈 겁니다. 이 부분이. 이쪽이 이제 경대들이 들어올 거고, 이쪽이 뭐 카운터나 약장실이나 뭐 이렇게 샴푸실 들어올 겁니다. 이번 현장도 안전하게 이쁘게 공사 잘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요거만 말고
<laughs>
그래서 이거는 뭐 하려고?
그리고 그게 저희는 3상 4상으로 쓸 건데 단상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는 필요 없어요.
네, 설비하고 전기 다 어느 정도 완료했고요. 이제 다음 스케줄은 사무실에 방문해서 오늘 남양주에 이제 저희 미팅한 현장이 있는데 사무실에서 2차 미팅 하려고 합니다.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여기서 좀 보여드릴게요.
동선이 너무 꼬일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 시술을 하고 있으면 카운터 들락거리는 좀.
네네네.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가 샴푸실인데 딱 이 사이즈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거든요. 우리 샴푸 전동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네.
오늘 일정 다 끝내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내일은 또 아침부터 미팅이 있어가지고 오늘 집에 들어가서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려고 합니다. 예. 네. 오늘은 저희 그 성동구 쪽에 1차 미팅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여기 방문해서 미팅하고, 그리고 2차로 저희랑 이미 계약을 해주신 클라이언트 분이신데 부천에 있는 45평대 이제 미용실, 거기 이제 2차 미팅 현장을 보면서 조금 이렇게 상의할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예, 방문하고, 그리고 사무실로 복귀해서 도면이나 나머지 이제 일정, 저희 공사 진행되는 것들 이제 뭐 체크도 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 일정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성동구에 있는 오늘 1차 미팅할 곳 도착했는데요. 여기 이제 주차하고 2차 미팅하고 그 다음 스케줄 이제 부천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영하 14도까지 떨어졌는데 체감 온도는 뭐 한 진짜 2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번 겨울 중에 오늘이 제일 추운 것 같네요. 그래서 차에서 내리기가 싫습니다. 네. 아무튼 옷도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될 것 같고, 이번 겨울 감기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A형 독감도 유행이라 그러고, 네, 아무튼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차 미팅 끝냈고 이제 부천으로 넘어가서 다음 스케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우, 날씨가 너무 추워요.
점심 먹을 시간이 없어서 이동하면서 삼각김밥 먹으려고 삼각김밥하고 우유, 딸기우유, 예, 구매했습니다. 부천에 저희 이거 2차 미팅 할 곳에 도착했고요. 지금은 클라이언트 분은 안 계시고 이제 올라가서 부동산 여기 사장님이랑 실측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 원장님께서는 이제 근무하셔가지고 여기 부동산 사장님이랑 그냥 둘이서 이제 뵙기로 했어요. 올라가서 이제 실측하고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예, 그 미팅 마치고 이제 사무실로 돌아갑니다. 사무실로 돌아가서 예, 도면이나 이제 공사 일정 그런 거 체크하고 저희 공사 진행 중인 것들 자재 발주 같은 거 넣을 거 넣고, 예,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12시인데 아직 점심을 못 먹었어요. 아까 전에 삼각김밥 좀 먹고. 네, 일정 다 끝내고 이제 사무실 도착했고요. 여기 사무실 앞에서 식당에서 밥 먹고, 네, 이제 사무실 복귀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은 오후 1시 정도 되었습니다. 누가 체크한 거야? 2,000원 나와야 돼. 거울에서부터 1,700이 나오는 거야?
예, 대표님.
예, 저희 카톡 2개 넣어드렸어요. 예, 저희 다 현장이거든요?
아, 예.